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전기차 2025 현대 아이오닉 5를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이오닉 5는 현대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를 기반으로 탄생한 모델로 디자인부터 성능, 기술까지 정말 많은 부분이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이번 2025 년형에서는 외관부터 미세한 변화가 느껴집니다. 전면부의 parametric 픽셀 LED 램프 디자인은 현대 전기차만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하면서도 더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측면 라인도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끄러운 형태로 다듬어져 공기저항 계수를 낮추었고, 후면부는 픽셀형 테일 램프와 함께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대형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12.3인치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에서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소재는 친환경 재활용 원단과 천연 가죽 등을 사용해 지속 가능성을 강조했고, 넓은 실내 공간 덕분에 2열 승객까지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선 OTA 업데이트가 가능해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롱 레인지 모델 기준 최대 350kW 초급속 충전을 지원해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고, 1회 충전 시 최대 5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듀얼 모터를 선택하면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을 5초대에 끝낼 수 있어 스포티한 드라이빙까지 가능합니다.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과 함께 VL 기능도 지원해 차에서 전력을 외부기기에 공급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 시 유용합니다. 주행 보조 기능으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smart cruise control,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이 탑재돼 안전하고 편리한 운전을 돕습니다. 가격은 선택 옵션과 보조금에 따라 달라지지만 아이오닉 5는 합리적인 가격대의 프리미엄 전기차 경험을 제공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더 다양한 차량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